산촌에서는 집을 얼마에 구해서 살 수 있을까요? 귀농 십 년차 산촌티비 김광중입니다. 산촌귀농 생생스토리 시작합니다. 저희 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화가 필수죠. 음, 공구도 있고 복합비료가 있는데 이건 다른 데 사용하지는 않고요. 옥수수나 감자 키울 때 조금 사용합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요소비료 보이시죠? 이건 옥수수에 사용하는 거고요. 이건 이제 물통, 농약통이죠. 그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것이 이제 상토라고 하는 건데요. 쓰고 남은 겁니다. 상토는 모판 흙이라고도 하죠. 이 상토를 이런 포트에 집어넣고 씨앗을 넣은 다음에 다시 포트를 눌러줘서 물을 주면서 키우는, 모종 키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 포트라는 거는 씨가 처음으로 자기 집, 그러니까 씨앗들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가스통이고요. 음, 여기 있는 거는 바베큐. 자세히 보시면 이게 가스통 재활용한 겁니다. 여기 보이는 평상은 마을에서 제작해서 사용하다가 각 집에 하나씩 나눠준 겁니다. 이쪽으로 쫙 돌아보시면 이런 사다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외발 수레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공구가 좀 널브러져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공구는 아무래도 이런 갈퀴, 그 다음에 호미입니다. 호미야말로 만능 농기구라고 생각하거든요. 언제나 보니까 뭐 아마존에서도 이 호미를 굉장히 잘 팔고 있다라는 기사도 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괭이도 좀 많이 필요한 편이고요. 이거 뭐 사용했던 것들이 남아있는 것. 그 다음에 이게 산촌 생활은 뭐든지 필요한 것들이 생겨요. 여기 보시는 건 이제 기름통인데요. 휘발유 살 때, 그 다음에 등유, 여기 이제 보일러 사용할 때, 아니면 이제 한 달에 약 삼십 리터, 삼십 리터는 삼십일 리터를 면세유를 살 수가 있습니다. 농업용 트럭. 제 다음에 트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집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작품은 김환기 선생의 작품입니다. 작품명은 복잡해서 모르겠습니다. 김환기 선생은 수화죠, 수화. 이산과 수화와 이산의 만남, 김광섭 시인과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라는 아주 유명한 작품이 있죠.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 사용하지 않는 식탁 가져다가 놓은 거고요. 음, 소화기는 인제군 소방서에서 각 집에 하나씩 나눠준 것입니다. 가끔 이제 이렇게 차를 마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택배 보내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제가 대학원 졸업식 앨범 사진입니다. 아, 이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십구 년에 제가 개그맨 전효성 씨하고 같이 만들었던 건데요. 인터넷이 그때 막 이제 불이 붙기 시작할 무렵이어서 비디오 테이프를 활용해서 인터넷을 배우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했었는데, 결국에는 그걸 뛰어넘는 속도로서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돼버렸죠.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좀 실패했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제 약품들이 보이는데요. 이건 최근에 받은 겁니다. 몸에 뿌리는 모기 탈진드기, 털진드기 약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 이건 작년에 받았던 건데, 이런 것들은 군, 군청에서 저희 그 각각 집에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음, 초봄이나 늦가을에 사용하는 엘피지 가스 난로입니다. 네, 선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 뭐, 아, 컴퓨터도 있고요. 아, 컴퓨터 이건 광 케이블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되게 복잡하게 얽혀져 있죠. 인터넷도 다 이걸 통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조금 외져서 그런지 와이파이가 좀 잘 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서 와이파이 증폭기를 케이티에서 받아다 놓은 거고요. 뭐 여느 집과 똑같죠. 필수적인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이제 이 방, 여기는 화장실 겸 욕실입니다. 아, 저기 곰소 소금이 보이는데요. 저 소금은 저희 마을에서 이전에는 김장용 절임 배추를 했었습니다. 초기에 했을 때 마을에서 한 삼백 박스 정도 팔았는데 제가 한 백육십 박스 정도 팔았었습니다. 그때 제가 마을에서 인정을 받게 됐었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요즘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해서 구입했다가 남아있는 저 소금을 한 포대씩 다 마을 사람들한테 준 겁니다. 아, 먼저 참, 저방 보시기 전에 저, 저희 이제 시골 사람들은 일을 하니까 아무래도 이런 달력들을 주로 씁니다. 농업기술센터나 농협에서 나온. 그래서 이제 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것들까지 어느 정도 참고가 많이 됩니다. 이게 방인데 지금은 거의 지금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통에는 이제 그 개복숭아 효소 담았던 거 담아있고 이제 짜서 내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보통 기계톱, 엔진톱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 톱은 어, 대부분 사는 것, 사용하는 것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인데 제가 처음 와서 산 겁니다. 이거 이제 기계톱, 엔진톱이라고 그래서 여기 이제 휘발유를 집어넣고요. 물론 휘발유에는 그냥 휘발유만 넣으면 엔진이 과열되기 때문에 이런 엔진 오일을 함께 타가지고 넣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십오분의 일, 그러니까 사 퍼센트 정도를 엔진 오일을 넣어야 되고요. 어, 요 밑에가 이제 이걸 톱날이 돌아가는 부분에 엔진 오일이 붙어야 되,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같이 넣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건 밖에 나가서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실험을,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에, 에, 엔진톱 작업을 할 때 얼굴에 튀어서 부상당하지 않는 그물 알겠죠. 보시면 뭐 이제 박스도 있고요. 물론 이제 박스는 일부만 여기 와 있고요. 또 많은 박스는 동네 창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집 뒤에 있는 텃밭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폈죠? 작약인가요? 바로 뒤가 텃밭입니다.
여기에다가는 제가 이번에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다 옥수수인데요. 이 옥수수는 모종으로 심은 거이 아니고요. 씨를 가지고 심었습니다. 근데 씨를 가지고 심으면 모종으로 심은 것보다 뿌리가 아주 깊게 박히면서 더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도 이렇게 심었고요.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 종류의 씨를 뿌렸는데, 이거는 이제 아마 보니까 무계통 아닌가 싶어요. 여기 지금 고추를 세 모종을 사서 심었거든요. 세 개. 요 세 개면 저 혼자 먹고도 남습니다. 이제 여기도 뭐가 나는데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나중에 다 자라면 알 수 있겠죠. 여기 이제 뭐 상추를 세 모종씩 해서 여섯 개를 갖다 심었고요. 이것도 뭘 심었는지 씨로 심었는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집을 다 보여드렸는데 위에서 보이시면 집이 이렇게 보이시죠. 과연 이걸 얼마를 돈을 주고 빌려서 살고 있을까요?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연세, 일 년에 한 번 내는 연세인데 선불로 제가 백오십만 원을 냅니다. 싸다고요? 비싸다고요? 시, 그, 촌에서 백오십만 원을 마련한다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비싸지 않나 싶고요. 그래도 뭐 이 시골에 실은 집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뭐 티비 같은 거 보면 무슨 뭐 빈집이 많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거 따지면은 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